어떤 만남은 인생 전체를 바꿔놓습니다. 그게 차가운 겨울이었다면 더 깊이 새겨지겠죠. 시베리아의 혹독한 탄광 마을, 모든 것이 얼어붙은 그곳에서 뜻밖의 따뜻한 온기를 만나게 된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세 명의 여자와 함께 보낸 단 한 번의 겨울, 그 속엔 눈으로 덮을 수 없는 뜨거운 비밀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생의 또 다른 면을 함께 들여다보는 콘텐츠 디렉터 서지혜입니다. 사람 사이의 이야기, 그 안에 담긴 감정을 전하는 게 제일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이 남자의 이름은 성민이었습니다. 늦은 나이에 회사를 정리하고 홀로 떠난 그곳은 시베리아의 외딴 탄광 마을이었습니다. 처음엔 누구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 갑자기 그렇게 추운 곳으로 가느냐? 왜 거기까지 가서 고생을 사서 하느냐? 왜 가족도 친구도 없는 곳에서 새 인생을 시작하려 하느냐고. 하지만 성민은 말이 없었습니다. 그저 웃으며 짐을 쌌고 말없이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사실 그에게도 설명할 수 없던 것이 있었거든요. 한국에서의 지난 시간들이 너무 무거웠고 모든 걸 지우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보고 싶다는 마음뿐이었습니다. 그가 도착한 곳은 야쿠츠크에서 북쪽으로 한참을 더 들어간 르벤스크라는 마을이었습니다. 기온은 영하 사십 도까지 떨어졌고 눈은 하루도 쉬지 않고 내렸습니다. 전화도 잘 안 터지고 인터넷은커녕 텔레비전도 없었습니다. 그곳에 있는 사람들 대부분은 러시아 극동 지방에서 이주한 사람들이거나 탄광에서 일하던 노동자들의 가족들이었습니다. 성민은 그곳에서 작은 보일러실을 맡게 되었습니다. 일은 단순했습니다. 보일러를 돌리고 연료를 채우고 배관이 얼지 않도록 살피는 일이었죠. 하지만 그 단순한 일상이 그에게는 평온이었습니다. 누구도 묻지 않았고 누구도 간섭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매일 아침 눈을 치우고 석탄을 나르고 조용히 하루를 시작하면 됐습니다. 그 마을에서 성민이 처음으로 말을 트게 된 사람은 근처에서 식당을 운영하던 여자 안나였습니다. 안나는 한국에서 온 남자를 신기해하면서도 친절하게 대했습니다. 다소 무뚝뚝하지만 눈빛은 따뜻한 여자였죠. 성민은 매일 점심때면 안나의 식당에서 수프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부터인가 안나는 수프에 작은 메모를 함께 넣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수고했어요. 밖에 눈이 많이 와요.
따뜻하게 입으세요. 혹시 저녁엔 같이 차 한잔 할래요? 성민은 그 메모들을 모아 방 안벽에 붙였습니다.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듣는 일이 그에겐 꽤 오랜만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안나 말고도 성민에게 호감을 보인 여자는 또 있었습니다. 바로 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하던 알리사. 처음엔 독감에 걸려 들렀던 진료소에서 우연히 마주쳤습니다. 알리사는 그에게 유난히 친절했고 매일 약을 챙겨주겠다며 집까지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성민은 약간 부담스러웠지만 그녀의 미소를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또 한 명은 바로 그의 옆집에 살던 나디아였습니다. 나디아는 남편이 사고로 사망한 뒤 홀로 어린 딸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성민은 가끔 그녀의 눈물 젖은 얼굴을 보면서 무언가를 말하고 싶다가도 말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밤 눈보라로 전기가 끊긴 날이었습니다. 나디아가 촛불 하나 들고 성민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혹시 같이 있어도 될까요? 오늘 밤은 너무 무서워서요. 그렇게 성민은 세 명의 여자와 동시에 마음을 나누게 됐습니다. 처음엔 아무 의도도 없었습니다. 그저 서로를 위로하다 보니 마음이 스며들었을 뿐이었습니다. 눈처럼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요. 저는 이런 생각이 들던데요. 외로움 속에서 피어난 온기가 때론 어떤 사랑보다 더 깊고 진해지는 것 같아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균형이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안나는 예전보다 더 자주 성민의 집을 찾았고 알리사는 식사까지 챙겨오며 일상 속에 자리를 넓혀갔습니다. 그리고 나디아는 어느 날 딸의 손을 잡고 성민 앞에 섰습니다. 이 아이가 당신을 아빠라고 부르면 안 돼요? 그 순간 성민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세 여자의 눈빛을 마주하는 일조차 버거웠죠. 각자 다른 이유로 다른 방식으로 그에게 기대고 있었고 성민 역시 그 누구에게도 쉽게 선을 긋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마을 안에서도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남자 세 집을 들락날락한다더라. 세 여자가 전부 그 사람만 바라본대. 작은 마을이었기에 그들의 관계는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것이 되어버렸죠. 안나는 점점 날이 서기 시작했습니다. 수프에서 메모는 사라졌고 식당 문을 닫은 날도 많아졌습니다. 알리사는 병원에서 그를 대할 때마다 표정을 감추지 않았고 나디아는 밤에 불을 켜지 않은 채 창밖만 바라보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그렇게 눈이 쌓이고 또 쌓이던 어느 날 안나가 성민을 찾아왔습니다. 우리 이렇게는 안 될 것 같아요. 결정해야 해요. 하지만 성민은 아무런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무엇이 옳은 선택인지, 누가 더 진심인지 그조차 이제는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런 장면에서 마음이 복잡해지던데요. 사랑이 깊어질수록 선택이 잔인해지는 순간도 따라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선택을 하지 못한 대가처럼 겨울이 더 깊어질수록 성민의 일상도 더 얼어붙기 시작했습니다. 안나는 식당을 팔고 마을을 떠난다는 소문이 돌았고 알리사는 병원 근무를 중단하고 잠적했습니다. 나디아는 아이를 데리고 친정이 있는 하바롭스크로 떠났다는 얘기가 들렸습니다. 세 사람 모두 성민 곁에서 하나씩 사라져가고 있었던 거죠. 그제서야 성민은 깨달았습니다. 머무르겠다는 것도 떠나겠다는 것도 그녀들 각자가 선택한 길이 아니라 자신이 내리지 않은 결정의 결과였다는 걸요. 하얀 설원 위에 세 여자의 흔적만 남은 어느 날 성민은 자신이 남긴 따뜻한 말 하나 없이 얼마나 많은 기대와 감정을 받기만 했는지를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깊은 탄광 속을 내려가며 하루하루 스스로와의 고독을 견뎌야 했습니다. 그 와중에 안나에게서 편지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당신은 따뜻한 사람이에요. 하지만 당신의 따뜻함이 우리를 녹인 게 아니라 우리 셋을 얼어붙게 만든 거였어요. 저는 이런 편지를 보면 가슴이 먹먹해지더라고요. 사랑은 주는 것도 어렵지만 받기만 하는 건 더 큰 책임이 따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몇 개월 뒤 성민은 조용히 탄광 일을 그만두었습니다. 아무 말 없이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고 짐을 쌌습니다. 그는 한 장의 편지를 남기고 마을을 떠났습니다. 세 분 모두 제 마음속에 머물러 계십니다. 제가 미처 표현하지 못한 사랑, 그리고 미처 선택하지 못한 용기. 언젠가 다시 봄이 온다면 말로 전하겠습니다. 그의 흔적이 사라진 후 르벤스크에는 이상하게도 오래된 벽에 붙어있던 작은 쪽지들이 바람에 흩날리곤 했습니다. 그 안엔 이렇게 쓰여 있었다고 합니다. 안나는 여전히 내게 따뜻한 수프를 줬고 알리사는 오늘도 약을 챙겨줬으며 나디아는 묵묵히 불을 밝혀줬다. 나는 그 온기를 기억한다. 그날 이후 세 여자는 서로 다른 도시에서 각자의 삶을 살며 서로 연락하지 않았지만 어느 날 아주 오래된 엽서 하나를 동시에 받게 됩니다. 엽서의 뒷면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었답니다. 당신들과 함께한 겨울이 제 인생의 가장 따뜻한 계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미안합니다. 그가 어디에 있는지 지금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겨울을 함께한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언제나 따뜻한 탄광 속 조용한 남자, 성민이 남아있을 겁니다. 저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요.
때로는 사랑이란 게 끝까지 함께하는 것보다 진심을 남기는 방식으로 완성되는 건 아닐까 싶어요. 지금까지 콘텐츠 디렉터 서지혜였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엔 또 다른 인생의 단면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